자, 요 문제는 지금 서로 다른 세 실근이면서 세 실근이 모두 정수. 그러니까 실근이 이렇게 교점의 x좌표잖아요. 그러니까 x좌표가 모두 정수가 되도록 하는 k를 찾아야 됩니다. 그러니까 조금 더 까다로운 거죠. 그래서 일단은 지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, 우리가 얘가 영 되게 하는 실근을 찾을 때 이항시켜서 는 k로 바꿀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지금 좌변에 있는 이 삼차 함수를 이제 그려볼 건데, 미분하지 않고, 미분하면 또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, 이거. 그래서 일단 이 삼차 함수 그래프를 묶어서 인수분해 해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되고, 지금 영, 일, 오가 절편입니다. 영, 일, 오, 이, 삼, 사, 오. 그러니까 지금 이걸 표시하는 이유는 이제 근이 모두 정수여야 된다기 때문에 요 x좌표들 정수 칸에 맞춰서 좀 표시를 한 거고, 그러면 이게 지금 감사하는 거니까 뭐 대충 요렇게 좀 이상하네. 자, 요렇게 이제 그려지겠죠. 음, 점대칭 같진 않지만 별로 그렇게. 자, 어쨌든 이렇게 생겼는데, 자, y는 k, 그러니까 y좌표가 얼마여야 이렇게 껐을 때 실근이 세 개면서, 그치? 여기랑 여기 사이로 움직일 거 아니에요? 지금 k가 아, 여기 극값, 요 두 극값 사이로 움직이는데 교점이 항상 세 개지만 이제 정수, 세 실근이 모두 정수인 케이스를 찾아야 돼. 그럼 일단 영, 일, 오는 정수잖아요. 그러면 여기 이, 삼, 사일 때 함수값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그러면 이제 에프 이, 이를 계산하면 y 곱하기 일 곱하기 인수분해 된 거에 넣을게요. 자, 에프 이는 육이고요. 에프 삼은 마삼 곱하기 이 곱하기 y 해서 십이가 나오고요. 자, 에프 사는 마사 곱하기 삼 곱하기 y를 해서 십이가 나옵니다. 그러니까 삼이랑 사일 때 함수값이 똑같고요. 그림을 좀 다시 그릴게요. 좀 제대로. 여기서 영, 일 일단 이렇게 그렸고, 얘가 좀 더 많이 올라가서 이일 때는 육인데 삼, 사가 함수값이 똑같고 오를 통과해서 내려오는 이런 식인 거지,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.
여기가 십이 이렇게 된 거죠. 그럼 이제 K는 어차피 이제 극값 사이를 움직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갔을 때 영과 일 사이에는 정수가 어차피 없잖아. 그러니까 여기 지금 불가능이지, 이 구간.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갔을 때 영, 일, 오가 다 정수라서 일단 K 값이 영 가능합니다. 그리고 얘가 이제 더 올라가면 여기에서 어차피 우린 정수만 보는 거니까 여기 이일 때 한번 볼게요. 이일 때 보면은 여기 이일 때 육이었고 얘는 왼쪽 오른쪽 봤을 때 이 오른쪽 보시면은 지금 사도 아니고 오도 아니고 그 중간이기 때문에 정수가 아니죠. 그래서 무조건 안 되고요. 이제 얘를 더 올리다가 삼, 사일 때 십이였잖아. 그럼 여기에서 지금 얘랑 얘는 이미 정수근을 가지니까 여기가 정수이면 지금 십이도 답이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요게 그 세근의 합 볼래요? 이게 K값에 관계없이 세근의 합이 얼마냐면 a분의 마이너스 b 하면 세근의 합이 육이거든요. 그러니까 세근의 합이 정수기 때문에 어차피 두 개가 정수면 나머지 한 근도 무조건 정수야. 삼이랑 사가 지금 더해서 칠이니까 육 되려면 여기가 마일 되거든요. K에 십이 넣어서 인수분해 열심히 해봐도 돼요. 그럼 어쨌든 정수 세근이 나오기 때문에 K는 십이 가능하고요. 자, 여기에서 당연히 이렇게 더 올라가면 정수근이 없잖아요, 애초에. 그러니까 이제 더 확인해 볼 게 없지. 그래서 K 값은 두 개입니다.